안녕하세요. MDK Investment입니다. 최근 들어 시장에 노이즈가 올라가며 어려운 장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럴 때 시장을 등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열심히 투자 아이디어를 탄탄히 다져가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바로 최근 JP모건에서 목표 가격을 올린 리노공업입니다. 리노공업은 반도체 검사에서 어댑터 역할을 담당하는 리노핀과 소켓을 공급하는 업체로 리노핀은 인쇄회로 기판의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소모성 부품이며 정보통신 부품 소형화에 따른 미세화 핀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리노공업은 온디바이스 AI의 최대 수혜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따라 device의 AI 기능을 실행하기 위해서 제조사들은 NPU를 채택하거나 퀄컴 스냅드래곤 SoC 및 X 엘리트 CPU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리노공업은 향후 AI 스마트폰, AI PC 출시의 주요 수혜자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엣지 시장 확대의 초기 단계이지만 다수의 스마트폰 혹은 PC OEM이 하반기에 엣지 AI 장치를 출시하여 AI 성장 추세를 활용하고 이는 결국 잠재적으로 device의 교체 주기를 앞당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연구개발 프로젝트의 증가와 퀄컴의 공급망 내에서의 강력한 시장 지위를 고려할 때 리노공업의 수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향후 도래될 6G 사이클 역시 리노공업의 수익과 주가를 구조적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5G 사이클은 2021에 60% 이상의 핀 콘텐츠 성장과 30%의 테스트 소켓 평균 판매 단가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리노공업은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며 신성장 스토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 꾸준히 관찰해야 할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성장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